자, 지난 시간에 우리가 이제 어떤 개념에 대해서 배웠냐면 어, 함수라는 개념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그죠? 어. 자, 함수라는 개념에 대해서 배우면서 뭘 알려드렸냐면 함수는 이제 정의를 해야 되고 정의를 했으면 실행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정의를 하는 게 뭐다? 어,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쓰는 게 함수를 정의한 거죠. 자, 근데 함수를 정의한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어쨌든 코드를 써야, 써줘야 되잖아요. 어, 구구단 이런 식으로. 음. 자, 그러면 실제로 구구단이라는 거 한번 출력을 해볼게요. 어, 단은 뭐 i, 어, 아, 단은 뭐 팔, 그 다음에 i는 일, 그 다음에 while문 써가지고 어, 이거는 그냥 단순히 어, 팔 단을 출력하는 녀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coughs> 음. 삼 곱하기 i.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함수를 지금 뭐 한 거예요? 어, 정의한 거죠. 그래서 함수를 정의를 했으면 함수를 반드시 뭐 해야 된다? 어, 실행을 하셔야 된다. 자, 이게 바로 뭐다? 함수 실행이다. 아, 라고 보시면 되겠죠. 함수를 정의를 했으면 함수를 반드시 실행을 해줘야 되고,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정의를 하게 되면 어, 함수 실행했을 때 어떻게 실행이 되냐? 이 프린트 단이라는 게, 그러니까 컴퓨터 타, 처음에 딱 읽어요. 그러면 어, 프린트 단이라는 걸 읽습니다. 그러면 얘가 딱 읽어가지고 어디로 올라가냐면 요 함 정의된 함수로 올라가서 여기에 정의되어 있는 요 내용물을 한번 딱 읽어옵니다. 어. 자, 그러면 실행했을 때 함수가 몇 번 실행된 거다? 당연히 한 번 실행된 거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한 번 더 쓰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당연히 이게 몇 번? 두 번 실행이 되겠죠. 그죠? 뭐 너무나 당연한 사실이에요. 자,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했더니 어, 나는 요 단이라는 변, 함수가 계속 팔 단이 나오는 게 마음에 안 드는 거죠. 왜? 지금 이 프린트 단이라는 거 안에다가 단이라는 변수의 값이 어, 팔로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계속 팔 단이 출력되고 있는 상황인데, 자, 그래서 얘를 어떻게 한다? 어, 함수 내에서 이런 식으로 단이라는 값을 전, 어, 정해서 쓰는 게 아니라 함수 외부에서 단이라는 값을 정했으면 좋겠다. 자, 근데 이 상태로는 그게 안 된다 했죠. 자, 왜? 단이라는 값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어떻게? 단이라는 변수를 여기다 두는 게 아니라 이 소괄호, 함수의 소괄호 쪽에 이렇게 둔다. 자, 그러면 이런 걸 무슨, 무슨 변수? 매개 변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매개 변수를 썼으면 여러분들이 어, 프린트 단 함수 실행했을 때 어, 인자 값을 넘겨줘요. 안 넘겨주면 여기서 어, 여러분들이 이런 오류를 자주 볼 거예요. 왜? 너 단이라는 요 매개 변수에 값을 넘겨주기로 약속을 했는데 어, 너 약속 안 지켰잖아. 그러니까 일종의 약속인 거예요. 여기에 매개 변수 받기로 약속을 했으면 어, 무조건 매개 변수를 여러분들이 값을 넘겨줘야 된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오라고 딱 쓰게 되면 이 오라는 값이 어디로 전달된다? 이 단이라는 변수, 매개 변수에 전달이 돼서 어, 단이 오인 상태로 실행이 된다. 자, 실행하면 몇 단? 오 단이 나온다. 자, 그래서 함수 외부와 함수 내부, 즉 함수 내부와 함수 외부를 연결시켜주는 매개자적 역할을 해준다 해가지고 매개 변수다. 자, 그래서 매개 변수는 값을 어디서 얻어온다? 함수 외부에서 이런 식으로 넘겨주는 거에 따라서 값을 받아온다. 자, 근데 이제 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 구가 마음에 안 드는 거죠. 왜? 얘는 여러분이 열 번, 백 번, 천 번 출력하던 구까지밖에 곱하지 않는 거니까 얘를 좀 더 유연하게 만들고 싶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다가 뭐 했다? 어, limit라는 어, 이 변수를 도입을 해가지고 구 대신에 limit를 썼는데, 그런데 그렇게 해도 여전히 구까지 곱하는 거죠. 왜? limit의 값이 구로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얘도 함수 외부에서 여러분들이 값을 전달받고 싶다 해가지고 소괄호 안쪽에다 이런 식으로 하나 더 쓰는 거죠. 자, 그럼 매개 변수가 몇 개? 두 개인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두 개이기 때문에 넘겨주는 인자값도 어떻게? 두 개를 넘겨줘야 된다. 그러면 실행하면 어, 이렇게 오가 단에 삼이 limit 값에 들어가 limit 변수에 들어가서 어, 삼까지 곱한 결과를 출력할 수 있다. 자, 그러면서 이제 매개 변수가 두 개다. 그러면 넘겨주는 인자값도 반드시 두 개. 만약에 세 개면 세 개, 네 개면 네 개, 한 개면 한 개, 없으면 없음. 이런 식으로 어, 규칙을 여러분들이 정해서 어, 이렇게 어, 값을 넘겨줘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그러면 지난 시간에 배웠던 개념이 바로 여기까지 배웠던 거란 말이에요. 자, 그런데 지금 얘도 뭐예요? 얘 매개 변수라 했잖아요. 그러면 자, 여러분들이 그동안 여기 안에다가 이런 식으로 썼던 이런 변수는 뭐라고 하냐? 아, 이런 변수는 일반 지역 변수라 합니다. 이런 거 지역 변수라 하거든요. 지역 변수. 근데 정확하게는 이 단이라는, 즉 여기다 쓴 변수는 일반 지역 변수래요. 자, 그러면 제가 여기다가 A 단 대신에 A라고 쓸게요. A 그냥 어, A라고 써볼게요. 자, 그래서 A라는 변수에다가 그냥 값을 아무 값이나 넣었는데, 자, 이런 식으로 일반 지역 변수로 하고, 자, 그러면 이 매개 변수도 뭐라고 하냐면 얘도 마찬가지로 지역 변수라고 합니다. 어. 자, 왜 지역 변수라고 하냐면 쉽게 말해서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함수 내부를 여러분들의 하나의 지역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하나의 지역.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안산 지역에 거주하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안산 지역 사람이잖아요. 그죠? 마찬가지로 여기 있는 내용물들이 프린트 단이라는 지역 안에 있는 살고 있는 어, 주민들이에요. 어, 말 그대로. 자, 그렇기 때문에 A라는 주민, I라는 주민, 어, 이런 로직이라는 주민들이 지금 존재하고 있는 상황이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뭐라고 한다? 이 함수 지역 안에 선언된 변수를 뭐라고 한다면 지역 변수래요. 자, 그러면 얘도 지역 변수라고 매개 변수도 지역 변수라 하는데, 자, 그러면 얘랑 이 지역 변수랑 이 지역 변수랑은 도대체 무슨 차이가 있냐? 일반 지역 변수 같은 경우는 함수 내부에서 이제 여기 여기를 함수 내부로 하는 거예요. 함수 내부에서 값이 정해진다. 어, 자, 그래서 특징에 대해서 어, 변수의 특징인 거예요. 음. 자, 지금 설명드리려는 게 지역 변수.
그 다음에 전역변수, 어, 매개변수의 각각 특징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어. 자, 첫 번째 지역변수는, 자, 지역변수는 함수 내부에서 어, 만들어진 변수다. 아, 어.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얘도 지금 a라는 변수도 함수 내부에서 만들어진 거고, 단과 limit도 함수 내부에서 정해져 있는, 그러니까 만들어진 변수라는 거죠. 그런데 어, 일, 일단 일반 지역 변수랑 일반 지역 변수랑 어, 변수와 매개 변수의 차이가 뭐냐. 어. 자, 얘는 차이는 일반 지역 변수의 경우에는 함수 내부에서 값이 정해진다는 거예요. 근데 매개 변수는, 얘도 매개 변수도 지역 변수라 했죠. 근데 매개 변수는 함수 내부가 아니라 함수 외부에서 값이 정해진다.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값을 넘겨줘야지만 어, 함수 내부에서 매개 변수는 값이 정해지게끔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일반 지역 변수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만들어줘야지만 그 값이 정해지는 반면에 어, 매개 변수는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어, 값을 넘겨줘야지만 값 뭐다? 값이 정해진다. 어, 그래서 어, 함, 이게 바로 지역 변수와 그 다음에 매개 변수, 그러니까 일반 지역 변수와 정확하게 매개 변수의 어, 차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일반 지역 변수는 뭐라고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일반 지역 변수, 뭐 매개 변수 떠나서 지역 변수는 함수 내부에서 선언된 변수다 아, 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자, 그리고 일반 지역 변수는 함수 내부, 함수 지역, 요 함수 지역이라 합니다. 함수 스코프. 그래서 함수 지역에서 정해지는 반면에 어, 매개 변수는 함수 외부에서 정해지게 된다 아, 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런데 그런 게 있어요. 어, 자, 제가 이거를 여러분들 이해를 하셨을 거라 생각하고 제가 하나만 더 해볼게요. 어, 자, 여기다가 def 함수를 하나만 그냥 테스트라는 함수를 만들어 볼게요. 그 다음에 a는 뭐 십이라고, a는 영, 아, 그래, a는 영이라 썼어요. 자, 그러면 여기다가 테스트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함수를 실행해주고, 자, 그러면 프린트 해가지고 제가 a를 했단 말이에요. a. 그러면 테스트 함수 실행하면, 자, a가 뭐인 상태로 출력이 된다? 당연히 영인 상태로 출력이 되겠죠. 그죠? 음. 뭐 이건 너무나도 당연한 사실이에요. 음. 자, a가 영인 상태로 출력이 됩니다. 자, 그러면 얘는 지금 뭐라고요? 일반 지역 변수란 말이에요. 함수 내부에서 이미 값이 정해져 있는 상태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함수 내부에서 선언한 요 변수를 함수 외부에서 이런 식으로 갖고 오고 싶다 해가지고 제가 만약에 프린트 해가지고 a를 출력했어요. 출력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불가능합니다. 안 돼요. 자, 세 번째, 지역 변수는 지역 변수는 함수 외부에서 접근하는 게 불가능하다. 어. 그러니까 정확한, 그죠? 그러니까 매개변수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이 아무리 여기다가 단이라는 게 있다 해가지고 내가 난, 난 단이라는 값 뭐가 나오는지 출력할래? 이렇게 쓴다? 안 된다는 거죠. 어, 왜? 지역 변수는 함수 내부, 그러니까 함수 내부에서만 접근하는 게 가능하지 함수 외부에서 지역 변수를 내가 만약에 사용한다? 그거는 애초에 불가능합니다. 어, 이해되시나요? 음, 그래서 어, 지역 변수는 함수 외부에서 어, 접근하는 게 어, 불가능하다라는 거 여러분들 알고 넘어가시면 되고, 자, 그런데 그것과는 별개로 어, 여러분들이 쓸 수 있는 변수가 있어요. 어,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써볼게요. 자, 여러분들이 지금 요 a는 영이라고 쓴 요 변수와 그 다음에 이 테스트 안에서 쓴 a는 영이라는 변수와 같은 변수일까요? 다른 변수예요. 어. 제가 여기다가 그러면 가, 같은지 다른지는 어떻게 테스트할 수 있냐? 여기다 a라고 A에다가 십이라고 써볼게요. 자, 그러면 십이라고 썼으면 여러분들이 테스트를 실행했으면 만약에 같은 변수였다면 만약에 여러분들 뭐가 출력돼야 돼요? 십이 출력돼야겠죠. 어 그러면 아, 강사님 지금 사라, 사, 네 번째 a가 지금 다른 곳에, 그러니까 얘가 나중에 실행됐으니까 당연히 영이 나오겠죠 라고 생각하지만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제가 이걸 지워볼게요. 자, 이거 지웠어요. 자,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이 어떻게 출력이 될까요? 실행해볼게요. 십 나오나요? 안 나오죠. 에러 나요. 어, 지금 보이시나요? 지금 test missing one, 아, 요, 요거, 요거, 요거 때문에 그런 건 아닌데. 음. 어, 지금 이렇게 하면 이제 실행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면 이 A라는 변수가 여기 A가 없을 때는, 자, A가 없을 때는, 자, 다시 잘 정리해 볼게요. 자, 지금 A가 오가 있잖아요. 그죠? A가 오가 있을 때는 이때 A는 뭐가 출력될까요? 당연히 오가 출력됩니다. 왜? 이 A는 함수 내부에서 선언된 요 A를 말하기 때문에. 그런데 이때 만약에 A가 없어요. 그러면 이때 A는 뭘 말한다? 십을 말하는 거야. 어, 바깥쪽에. 자, 그래서 이런 걸 뭐라고 하냐면 전역 변수라고 해요. 전역 변수. 그러니까 함수 외부에서 선언된 이런 변수를 뭐라고 하냐면 전역 변수입니다. 자, 전역 변수, 지역 변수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죠. 지역 변수는 함수 내부에서 지역 변수를 사용하는 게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불가능합니다. 아예 애초에 접근 자체가 안 돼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바깥쪽 함수 외부에다가 선언한 이 전역 변수는 함수 내부로 접근하는 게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가능합니다. 음, 자, 네 번째. 전역 변수는 함수 내부에서 내부에 접근하는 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전역적이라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다 접근해서 사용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런데 자, 뭐가 안 되냐면 지금 우리가 이런 식으로 썼잖아요. 그죠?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썼어요. 자, a는 a 플러스 오라고 썼어요.
자, 그러면 이게 지금 뭘 의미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 A의, 값, A의 값을 몇씩 증가시켜달라? 오를 증가시켜달라 라고 한 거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여러분들이 기존의 값에 십이기 때문에 어, 십, 십, 십오가 이렇게 출력이 되겠네? 라고 하지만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 보이시나요? 돼요, 안 돼요? 지금 안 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게 됐다고 했으면 요 A는 뭐여야 되는 게 맞아요? 십이니까 십 플러스 오 해가지고 이 A라는 변수에 십오가 들어와야 되는 게 정상이잖아요. 여기까지 이해되시나요? 그런데 자, 얘가 없었을 때는 이 전역 변수가 함수 내부에서 접근하는 게 가능한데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이게 지금 무슨 의미예요? 내가 지금 A라는 변수의 값을 바꾸겠다라고 지금 우리가 선언을 한 거잖아요. 하나에. 그죠? 십으로 변경이 됐으면 좋겠다고 얘기를 한 거지만 사실상 그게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 요 unbound local error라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어. cannot access local variable. local variable라는 거는 지역 변수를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역 변수 A는 where it is not associated with a value. 어. 그러니까 뭐라고 하는 거예요? 야, 너가 사용하려고 하는 변수가 도대체 뭘 말하는 거냐. 어. 그러니까 지금 이게 A는 A, 우리가 십, 십 플러스 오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쓰길 원하지만 이때 함수가 생성이 됐을 때, 다시 함수가 생성이 됐을 때 이때 당시에 이 A가 우리는 십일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이때 A는 존재하지 않는 녀석이에요. 어. 그러니까 지금 누군지 모른다는 거죠. 어, 정확하게는. 자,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만약에 A는 이렇게 쓰죠? 자, 이렇게 쓰게 되면 이건 될까요? 안 될까요? 이때는 돼요. 그죠? 왜냐면 얘는 뭐기 때문에? 내 함수 내부에서 선언된 지역 변수이기 때문에. 근데 전역 변수를, 이게 이제 특징인데, 다섯 번째, 다섯 번째 특징인데, 전역 변수는 전역 변수를 함수 내부에서 조작, 변경하는 게 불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애초에 안 됩니다. 어. 그러니까 전역 변수가 함수 내부에 접근해서 출력하는 건 가능하지만 함수 지역 내에서 함수 지역 내에서 전역 변수를 수정하는 건 불가능합니다. 어. 이해되시나요? 이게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 이게 안 돼요. 불가능해요. 막아놨어요. 어. 애초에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어. 자, 근데 여러분들 그런 경우가 있어요. 만약에 내가 이 전역 변수를 함수 내부에서 접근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접, 요게 없을 때는 접근이 가능한데 요게 있을 때는 접근이 안 되잖아요. 그죠? 지금 요 A가 뭘 말하는지 모른단 말이에요. 얘, 이거 해석하면 이게 뭐예요? 요 A 십일 거라 생각하지만 아니란 말이에요. 없단 말이에요. 어, 이런 게 뭔지 모른단 말이에요. 자, 모르겠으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내가 이런 에러를, 에러가 떴는데 잘 모르겠어요. 그러면 이거는 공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건데 번역기를 돌려보던 여러분들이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는 이런 찾아보는 거예요. 자, 지금 보시면 뭐라고 해요? 이런 애, 이 지역 변수 연결되지 않은 지역 변수 A 액세스할 수 없다. 어.
그러니까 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어, 그러면 뭐 궁금하면 왜 이게 안 되는지 인터넷 검색해보면 될 거 아니에요? 어? 그러면 사람들이 올려놓은 게 있단 말이에요. 이게 지금 다 이 지역 변수에 관련된 게 어, 접근이 안 된다기 때문에 어, 그래서 안 된다고 뭐라고 하는 겁니다. 어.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검색을 해보면서 하는 건데, 자, 여튼 어, 그래서 전역 변수를 여러분들이 함수 내부에서 수정하거나 조작하거나 하는 게 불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전역 변수를 함수 내부에서 조작 변경하고 싶어요. 그러면 방법이 있어요. 어떻게? 자, 이 테스트 내부 안에서 이 A라는 변수를, 즉 전역 변수를 글로벌 변수로 선언하면 되는 거예요. 어. 자, 글로벌이라고 이렇게 선언을 하게 되면 이 A는 바깥에 있는 전역 변수로 인식을 하고 이 A가 어, 십, 그 다음에 십 플러스 오, A, A에다가 십오를 담아주는 게 가능합니다. 보이시나요? 어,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자, 여섯 번째 특징인 거죠. 만약에 전역 변수를 함수 내부에서 수정, 어, 조작하고자 한다면 뭐예요? 함수 내부에서 전역 변수를 뭘로 선언해야 된다? 글로벌 변수로 선언해줘야 된다. 자, 근데 이런 식으로 하는 거는 좋은 방법일까요? 뭐 때에 따라 조금 다르긴 하지만 별로 좋은 방법은 아닙니다. 어, 왜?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 A라는 변수가 여기에서만 쓰인다면 상관이 없지만 다른 곳에서도 쓰인다? 다른 기타 함수에도 만약에 A라는 변수가 쓰인다? 그러니까 문제가 발생하는 거죠. 어. 이런 식인 거죠. 만약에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뭐 이렇게 쓰고 또 이제 테스트 투라 쓰는 거예요. 어. 그럼 이거 출력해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했어. 그러니까 나오긴 하죠. 어. 왜? 자, 십오 해가지고 지금 이게 이때 당시 십오잖아요. 그죠? 그러면 코드는 위에서 아래로 순차적으로 실행되겠죠? 그럼 이때 당시에 또 실행했을 때 십오 플러스 오기 때문에 이십이 출력이 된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아니라 우리는 그렇게 아니라 그렇게 하고 싶은 게 아니라 어, 기존에 있는 십을 가져다 쓰고 싶었다는 거죠. 개발자의 의도는. 어. 근데 그게 된다 안 된다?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왜? 이미 요게 실행됐을 때 그 전역 변수의 값은 뭐가 된 상태예요? 변경된 상태란, 상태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래서 이거는 그렇게 좋은 방법은 아닙니다. 어, 상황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자, 여튼간에 뭐다? 여러분들이 이 전역 변수를 만약에 함수 내부에서 이런 식으로 수정하거나 조작하거나 하려면 어, 여기다가 글로벌 변수라고 선언을 해줘야지만 사용이 가능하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자, 지금 여러분들한테 지역 변수, 전역 변수, 매개 변수의 특징에 대해서 각각 설명을 드렸는데, 자, 지역 변수는 뭐다? 자, 지역 변수는 함수 내부 안에서 만들어진 변수다. 자, 핸드폰 하지 마시고.
자, 그래서 일반 지역 변수와 매개 변수의 차이는 뭐다? 어, 말 그대로 일반 지역 변수와 매개 변수의 차이는 함수 내부에서 값이 정해지냐 아니면 함수 외부에서 값이 정해지냐, 그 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함수 외부에서는 도대체 매개 변수가 값을 어떻게 받아와요? 여러분들이 함수를 실행했을 당시에 그 넘겨준 인자값에 의해서 매개 변수는 값이 정해진다. 어, 말씀드렸죠? 매개 변수가 두 개면 인자값 두 개, 하나면 하나, 영 개면 영 개, 이런 식으로 넘겨줬을 때 그 매개 변수의 값이 정해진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근데 이제 지역 변수는 함수 내부에서 조작하는 건 가능하지만 함수 외부에서 조작하거나 변경하는 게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불가능해요. 애초에 지역 변수를 함수 내부에서, 함수 외부에서 끄집어서 쓰는 작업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왜 불가능할까? 제가 그거를 설명 안 드렸는데, 자, 그거는 함수의 생성 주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함수의 생성 주기라는 건 도대체 무슨 말이냐면, 실제로 메모리 선언상에서 여러분들이 함수를 실행을 하게 되면 메모리상, 여기서 말하는 메모리라는 거는 램을 말하는 겁니다. 램. 음, 여러분들 컴퓨터 램 들어보셨죠? 자, 그러면 램에서 함수를 여-, 함수가 만들어집니다. 함수가 만들어지면 그 함수 안에서 선언되어 있는 변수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변수가 띠용 하고 만들어져요. 자, 그러면 그 함수가 계속 그 메모리를 차지하고 있을까요? 아니에요. 함수는 실행을 하고 함수의 역할이 끝나면 함수는 자연스럽게 소멸하게 됩니다. 어. 여러분들이 함수를 실행했을 때, 실행했다는 건 테스트 해가지고 소거를 했을 때 실행하죠. 그죠? 그럼 실행했을 때 테스트라는 함수가 만들어지겠죠? 그럼 테스트라는 함수가 만들어지면서 여러분들이 만든 테스트 안에 만드는 여러가지 일반 지역 변수들이 딱 만들어집니다. 땡땡땡. 자, 만들어지고 함수의 역할이 끝난다. 알아서 그 변수도 땡땡땡 사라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 지-, 함수에 선언된 지역 변수들이 함수 외부에서 걔네들을 끄집어서 사용하는 게 불가능한 거예요. 왜? 그때 당시에는 그 변수가 존재하지 않거든요. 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거를 가져다가 쓰는 게 불가능하다. 여러분들이 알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어, 요거에 대해서 설명드렸고, 그 다음에 전역 변수는 함수 내부에 접근하는 건 가능해요. 접근 자체는 가능합니다. 그런데 접근 자체는 가능하지만 접근해가지고 수정 조작하는 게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불가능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나는 어, 이 전역 변수를 부득이하게 수정해야 돼. 아니면 조작해야 돼. 변경해야 돼요. 그러면 걔를 뭘로 말한다? 어, 글로벌 변수로 선언을 해줘야 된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전역 변수를 어, 함수 내부에서 접근해서 수정하거나 변경하는 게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죠. 그렇다고 이게 엄청나게 좋은 방법은 아니다. 어. 그래서 어, 이런 식으로 지역 변수와 전역 변수와 매개 변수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잘 이해만 하시면 이 변수의 생성 소멸 주기를 잘 알면 내가 코드를 쓰는 게 좀 더 어, 좋아진다 라고 보시면 돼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요걸 이해하지 못하게 되면 어, 왜 이 변수 못 쓰지? 저 변수 못 쓰지? 왜냐면 하, 함수, 그러니까 프로그래밍 언어에서 변수가 주는 어, 변수의 위력은 굉장히 대단한 말, 대단하단 말이에요. 음.
값을 저장하고 저장하지 않냐 뭐 그 차이를 떠나서 그 변수의 그 해당 프로그램, 해당 로직이 접근할 수 있냐 없냐. 어, 접근 자체가 안 되면 또는 사용하지 못하면 내가 원하는 산출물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부분을 잘 지켜주셔야 된다라고 어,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요걸 잘 기억하시고 여러분들이 어, 요 함수에 대해서 또 이제 파이썬 기초 개념에 대해서 어, 잘 익히시면 되겠죠. 그래서 어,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봤습니다.